샤오위, 민국 씨랑 결혼 계획 있어? 아직은 없어. 몇 년 뒤에 할 생각이야. 왜? 지금은 대학원을 다니고 있으니까 몇 년 뒤에 졸업을 해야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뿐만 아니라 민국 씨도 몇 년 뒤에 결혼을 하고 싶어 해. 취직을 먼저 해야 해서. 그렇구나. 둘 다 바라는 것이 이루어져서 결혼도 빨리 할 수 있게 되면 좋겠네. 고마워. 샤오위, 민국 씨랑 결혼 계획 있어? 아직은 없어. 몇 년 뒤에 할 생각이야. 왜? 지금은 대학원을 다니고 있으니까 몇 년 뒤에 졸업을 해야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뿐만 아니라 민국 씨도 몇 년 뒤에 결혼을 하고 싶어 해. 취직을 먼저 해야 해서. 그렇구나. 둘 다 바라는 것이 이루어져서 결혼도 빨리 할 수 있게 되면 좋겠네. 고마워.